육백칠십육 년 삼국 통일을 이룬 신라. 통일 이후 신라는 당나라와 서역에 이르기까지 활발한 국제 교류를 펼치며 선진 문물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인다. 불교의 번성과 더불어 신라의 문화예술은 더욱 찬란하게 피어나는데 그중 뛰어난 기술력과 예술성은 물론 신라인들의 정신세계를 엿볼 수 있는 유적이 있다. 천사백 년 전 신라인들이 꿈꾼 이상향, 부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다. 불국, 불국사. 칠백오십일 년 경덕왕 십 년 재상 김대성이 시작한 사찰 중건 사업. 약 이십오 년에 걸친 대규모 사업 끝에 불교의 이상향을 담은 불국사가 완성된다. 제각각인 모양 그대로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중생의 세계. 그들 중 깨달음을 얻은 자가 도달할 수 있는 불교의 이상향 불국토. 불교 경전에 기초하여 치밀하게 설계된 불국사는 부처의 뜻으로 다스려지는 현재의 세계와 죽어서 갈 수 있는 극락세계, 모든 것을 초월하는 부처의 세계로 나뉘어진다. 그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내세가 아닌 현세로, 천상과 인간을 잇는 다리 청운교와 백운교를 올라 자하문을 통과하면 대웅전의 앞들에서 두 개의 탑을 만날 수 있다. 완벽한 비례로 표현된 석가탑은 설법을 펼치는 석가모니 부처와 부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둘러앉은 이들을 상징하는데, 천구백육십육 년 석가탑 보수 과정에서 발견된 부처의 사리함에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목판 인쇄물인 무구정광 대다라니경이 발견되었다. 반면 자유로운 형식을 지닌 다보탑은 다보여래를 상징하는데, 대조를 이루는 두 개의 탑에서 신라인들의 뛰어난 조형 감각을 엿볼 수 있다. 기록에 따르면 중건 당시의 불국사는 오늘날의 약 여덟 배 규모였으나 불교를 억압한 조선시대에는 폐사지로 방치되기도 하고 전란과 일제강점기를 거치며 상당 부분이 소실되었다. 천구백칠십 년대 대규모 복원 사업을 거쳐 현재의 모습에 이른 불국사는 천구백구십오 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었으며 같은 시기 만들어진 석굴암 또한 신라의 뛰어난 예술과 건축술을 인정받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함께 지정되었다.
이 땅에 부처의 뜻이 펼쳐지기를 염원한 신라인들, 그 소망이 담긴 불국사는 신라시대 불교 예술의 극치로 손꼽히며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유적지로 널리 사랑받고 있다.
나는 것밖에 모르던 새는 바람 속에서만 편히 쉰다네. 여린 몸 하나 편히 누울 곳 없이 떠다니면서 겨우 몸을 가누네. 가슴 가득 고인 눈물이 온몸을 짓누를 때 작고 여린 마음 하나로 모아 차가워진 날개를 편다. 울어본다 슬피 운다 소리를 내려도 달래주는 이 하나 없음에 그리움에 사무쳐 운다. 내가 여기 있다고. 시간은 덧없이 흐르고 아픔도 옅어지면 따스한 봄꽃잎 날아올 즈음에 달콤한 잠에 빠져든다. 울어본다 슬피 운다. 소리를 내려도 달래주는 이 하나 없음에 그리움에 사무쳐 운다. 내가 여기 있다고. 마음속에 하나 둘씩 진실의 문이 열리고 아름답게 날아오르면 하늘에 찌들이니 찬란한 빛 눈부시게 아픔도 미련도 내버려두고 날아오르네. 다보열에 눈 속에 담아 천상의 세계로 가리.